네, 안녕하세요. 전망 좋은 집의 이한치 차장입니다. 오늘은 아직 가오픈도 하지 않은 그런 오픈 현장에 나와봤어요. 아직 공사 부분에서 미비한 점이 많은데 감안해 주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수인분당선 도보로 오 분도 안 걸리는 그런 현장이고요. 지금 여기는 어, 쓰리룸과 포룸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 저는 오늘 쓰리룸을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. 전용이 팔십이라서 작은 방이 없습니다. 인근의 고속도로 입출입구를 두 개나 맞이하고 있어서 어, 오 분이면 그쪽으로 가시기 때문에 자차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에게도 위치적으로 너무 좋아요. 그리고 또 대형 병원이죠. 인하대학교 병원도 가까이 있기 때문에 생활 안정적인 인프라까지도 여러분들께서 가져가실 수 있어요. 물론 대형마트와 재래식 시장까지 있으니까 위치적인 면에서 나쁠 게 전혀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요. 여기 분양가가 지금 인근에 있는 다른 현장들보다 굉장히 저렴하게 오픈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. 제일 중요한 게 여기는 저희가 봤을 때 무조건 인기 현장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집 빠르게 오셔서 좋은 층수 골라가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. 그 점 인지하시고 빠르게 전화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집안 내부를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전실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. 쓰리룸 치고 전실 굉장히 잘 빠졌어요. 지금 보시면 이쪽에 팬트리 공간이 또 나와 있습니다. 여기 안에까지 공간이 있고요. 들어오게 되시면 신발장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까지 키 큰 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앉아서 신을 수 있는 공간, 또 바닥에 서랍까지 요즘 유행하는 추세로 전실이 만들어져 있어요. 바닥 쪽엔 타일 잘 깔려 있고요. 여기 또 단차도 뒀습니다. 여기서 슬리퍼 이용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시작하시면 될 것 같고, 여기 이제 스윙도어로 아마 달릴 걸로 예상이 됩니다. 지금 여러분들께서 하시는 게 아니라 무상 옵션으로 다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. 자, 거실부터 볼게요. 네, 거실입니다. 거실 지금 밖이 엄청 밝게 카메라상으로 나오실 텐데 여기 남동향이에요. 지금 제가 시야각으로 보면은 바닥까지 한눈에 펼쳐져 있어서 그 점이 너무 좋은데 카메라로 담지 못하는 점이 조금 아쉽습니다. 자, 그리고 양쪽 벽면의 거리가 삼 점 구 미터로 굉장히 와이드하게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여기 뭐 백 인치 티비라던가 팔십오 인치 대형 티비 두셔도 반대쪽에서는 눈에 피로감 없이 시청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지금 또 반대쪽은 이제 뭐 일반적인 아트월이 아니라, 어, 우드톤의 시트지를 이용해 가지고 집안 분위기를 전체적으로 포인트 톤을 그렇게 줬거든요. 그래서 좀 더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지금 거실이랑 주방, 복도 같은 경우에는 포세린 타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. 방들은 강마루로, 어, 준비가 되어 있어요. 기본적으로 천장 층고도 이 점 오 미터나 되기 때문에 개방감 너무 좋고 같은 평수를 사셔더라도 더 넓게 쓰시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남동향의 거실을 뒤로 하고 바로 이제 주방으로 만나볼게요. 네, 주방입니다. 주방이 굉장히 이뻐요. 곳곳에 우드톤으로 느낌을 딱 포인트를 줬고요. 지금 여기 아일랜드 식탁이 되어 있는데 여기 지금 비록 자리는 네 자리지만 육 인용까지도 충분히 가능합니다. 여러분들께서는 식탁 따로 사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. 자, 그리고 이쪽에 또 이쁘게 이렇게 장이 아예 꾸며져 있어요. 사실 이쪽은, 어, 이렇게 좀 밋밋하게 꾸밀 수도 있는데 포인트를 줘가지고 아주 이쁘게 만들어 놨고요. 지금 여기 또 여기부터 제가 설명드릴게요.
지금 주방 보시면 주방 팬트리 여러분들 많이 선호하시잖아요. 뭐 공간이 넓진 않지만 여기다가 팬트리장 짜 놓으시면은 주방에서 자주 쓰지 않는 짐들은 충분히 여기다가 수납 가능하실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기본적으로 기역자 형태인데 하부장과 상부장 빽빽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, 머리 여러분 주부님들 찌지 말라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상부장 한 번 더 준비해 놨습니다. 싱크볼 기본적으로 사각볼로 깊게 준비가 되어 있고, 어, 전자레인지 밥솥자리, 그리고 냉장고도 비스포크 삼 단 세트 다 들어가는 그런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. 또 마지막으로 여기 주방에서도 여기 또 거실, 어떻게 보면 거실장인데 여기 좀 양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또 아니면 트로피 같은 거 있으신 분들 여기다 짜놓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이번에는 안방 한번 만나볼게요. 네, 안방이에요. 안방 굉장히 크죠. 지금 화면상으로도 굉장히 와이드하게 보이실 텐데 무려 지금 카메라랑 이쪽 벽까지가 사 점 팔 미터입니다. 굉장히 큽니다. 오 미터 안방이 사실은 보기가 드문데 그 정도로 굉장히 크고요. 지금 이쪽에 시스템장이 오픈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위쪽에 단이 짜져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뭐 커튼이나 아니면 뭐 폴딩 도어 형식으로 여러분들께서 만들어 두시면 좀 더 이제 분리된 공간으로 여러분들께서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게 또 옷 보는 것도 싫어하시는 분들 있기 때문에 그런 점 참고해 주시고요. 지금 여기 퀸 사이즈 침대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지금 여기서부터 문까지도 거리가 꽤 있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시면 뭐 작은 화장대나 이런 것들은 충분히 세팅 가능하십니다. 자, 그리고 창도 잘 나와 있고요. 위쪽에 에어컨 그리고 공기 순환 장치 설치가 잘 되어 있네요. 자, 안방 욕실 한번 볼게요. 영상상으로 조금 밋밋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 거울이랑 수납장이 안 들어와서 그렇고요. 지금 보시면 타일로 굉장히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볼게요. 네, 여기 두 번째 방이에요. 베란다랑 같이 있는 두 번째 방이기 때문에 지금은 어린이 방으로 이렇게 꾸며져 있고요. 뭐 안방이랑 가깝기 때문에 이것도 맞습니다. 어린 자녀 있으시면 충분히 이렇게 꾸미시면 되고, 없으시면은 어, 지금 베란다 공간도 같이 있기 때문에 옷방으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네, 여기 지금 바닥 쪽에 삼십 센티미터짜리 타일이 다섯 개나 붙어 있어서 굉장히 넓은 길이감 보유하고 있고 워시타워 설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수전도 나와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초등학교가 바로 보여요. 어, 학생 있으신 분들께서는 여기서 내 아이가 운동장에서 뛰어노는 것까지 보일 정도로 굉장히 가깝게 현장이랑 있다는 점 한 번 더 강조해 드릴게요. 그리고 위쪽엔 공기 순환장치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. 네, 이번에는 세 번째 방 한번 만나볼게요. 네, 세 번째 방입니다. 세 번째 방이 굉장히 커요. 지금 여기가 원래 제일 작은, 작은 방일 줄 알았는데 열한 자나 나오는 그런 사이즈를 보유하고 있어서 성인 자녀분이 옷장까지 두셔도 작지 않은 그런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쓰리룸이 보통 보면 안방이 크면 다른 방들이 조금 아쉬운데 이 집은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. 위쪽에 공기순환장치까지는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.
네, 메인 욕실이에요. 안방 욕실보다는 훨씬 더 커졌고요. 지금 여기 보시면 단차도 덮고 여기 젠다이가 여기서 끝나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샤워 파티션 정도는 쳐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깔끔하게 지금, 어, 타일들로 지금 설치가 되어 있고요. 네, 이렇게 쓰리룸 현장 다 보셨는데요. 지금 내부가 너무너무 이쁩니다. 굉장히 넓게 나왔지만 지금 제가 알기로는 가격대가 주변보다 조금 저렴할 것으로 예상이 돼요. 그 정도로 지금 여기는 무조건 인기가 있으니까 로얄층 그리고 좋은 방향의 호수 꼭 선점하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주변 위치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. 도보 오 분이면 역을 가고요. 오 분 내로 초등학교, 홈플러스, 그리고 뭐 아, 고속도로들, 또 어, 재래시장까지 없는 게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위치적으로 절대 아주 중요한 위치에 이 현장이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까지 오늘의 집 소개 마치고요. 궁금한 점 있으시면 위쪽 번호로 전화 주세요.